간호학과는 절대 혼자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. 시험 볼 때 족보 없이 공부하는 거는 정글 탐험을 할 때 나침반이랑 지도가 없는 거랑 똑같아요. 희원다움TV의 이희원입니다. 여러분, 안 그래도 짧은 2월이 벌써 중간 지점이 지났어요. 중간이 뭐야, 20일이 넘었어요. 입학일자가 다가온다는 말이겠죠? 수강 신청은 잘 하셨어요? 실감이 되시죠? 편입생활 하시는 거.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개강이 늦춰진 학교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이제 3월 신학기가 시작되고 있잖아요. 편입생 여러분들 중에서 또 성격이 굉장히 조용하시고 내성적인 분들은 가서 친구를 어떻게 사귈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. 네, 간호학과는 절대 혼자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. 왜냐면 간호대, 의대 다 족보 있는 거 아시죠? 시험 볼 때 족보 없이 공부하는 거는 정글 탐험을 할 때 나침반이랑 지도가 없는 거랑 똑같아요. 진짜 사막에서 바늘 찾는 심정일 거예요. 족보를 보면서 거기에 나온 시험 문제는 꼭 기억을 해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 안 그래도 양이 너무 방대하잖아요. 편입생분들은 또 첫 학기에 2년치 배우느라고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을 텐데 족보는 정말 필히 사수하셔야 돼요. 그런데 족보를 얻는 방법은 거의 모든 간호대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. 저희 학교랑 제 동생들 학교를 비교해보면 그 이름은 달라요. 저희 학교는 뻔이라 그랬고 제 남동생 학교는 번호 라인이라 그랬대요. 이 순서는 이름순 아니면 입학 학번순 이런 걸로 해서 매칭을 시켜줘요. 1학년, 2학년, 3학년, 4학년 이렇게 한 명씩 매칭을 시켜줘서 그 번호 라인 아니면 뻔 라인한테 족보도 얻고 전공 서적이나 아니면 책 같은 것도 만약에 4학년들이 버린다 하면 이렇게 내려주고, 그러니까 <laughs> 대물림하는 그런 선배님들을 정해주는 그런 나의 소중한 라인이죠. 거기를 통해서 족보를 얻어요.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편입생들은 이 라인 안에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그 라인이 없었어요. 이 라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또 신입생들이 선배님들한테 이렇게 전화도 하고 하거든요. 제 동생도 신입생 때는 전화하더니 4학년 돼서는 전화 받고 후배들 밥도 사주고 하더라고요. 편입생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내가 족보를 사수할 수 있을까요? 이 편입생들 사이에서도 또 다 내려오는 전통의 족보 이런 게 있고, 아니면 현역 동기들과 한 명이라도 친해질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세요. 내가 나이가 많은데 나한테 말 안 걸어주면 어떡하지? 마음에 드는 동생이 있으면 가서 밥을 사준다고 해도 되고, 아니면 물어보면서 친해질 수도 있고요. 편입생들은 사회 경험이 좀 있고 학교를 다시 들어간 거잖아요. 신입생들이 궁금해하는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어요.
제가 승무원을 했다는 걸 알고 굉장히 승무원이 꿈이었던 학생이 있는데 저한테 와가지고 먼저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제가 따로 불러서 밥을 사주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조언도 해주니까 서로 저도 걔를 보면 뭔가 더 애틋한 마음이 있고 꼭 꿈을 이뤘으면 좋겠고, 그 학생은 자기의 꿈을 먼저 이룬 사람이니까 또 너무 친해지고 싶기도 하고 그냥 괜히 좋아 보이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친구랑 많이 가까워졌고, 이렇게 그 친구랑 가까워지면 또 그 친구의 친구들, 그 무리들과도 또 이렇게 안면식을 할 수도 있고, 가시면 이래저래 내가 너무 내성적이라도 친해질 기회가 있어요. 왜냐면 간호학과는 실습 나가야 되죠. 그리고 조별 숙제가 또 많아요. 조별 과제를 할 때 내가 만약에 회사에서 PPT 같은 거 만약에 능수능란하게 다룰 수 있으면 사람들이 별로 안 하고 싶어 하잖아요. 내가 한다고 자청할 수도 있고, 나의 경험에 관심을 보이면 친절하게 먼저 사회 선배로서 대답해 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저렇게 현역 친구들과도 친해질 수 있고, 또 편입생들이 요새는 몇 명씩 뽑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10명 안짝으로 뽑잖아요. 그럼 또 그 안에서 꼭 한 명은 친한 친구가 생기기 마련이에요. 3년을 나 혼자만 밥을 먹을 수 없고, 실습도 나 혼자만 나갈 수 없고, 간호학과는 최소 한 명 이상은 내가 친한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 그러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. 3월 개강을 앞두고 계신 편입생 여러분, 아니면 또 우리 신입생 여러분, 간호학과는 시험 볼 때 공부할 때 족보가 진짜 중요해요. 그것 때문에 친구들을 사귀는 건 아니지만 그 족보를 얻는 방법, 그렇기 위해서는 또 사람들 누군가는 알아야 되는 거고, 그런 거 이외에도 서로 의지하면서 간호학과 힘든 3년 잘 버티시려면 나와 마음이 맞는 친구, 동년배 아니면 후배, 동생 이런 사람들 최소 한 명 이상은 꼭 잘 사귀어 보도록 하세요. 내가 내 자신을 나이에 가둬버리지 마세요. 내가 이렇게 나이가 있는데 내가 어떻게 먼저 가서 걔네한테 말을 걸어. 나한테 와서 걔네가 좀 인사도 하고 이래야 되지 않나? 이런 생각은 진짜 아니니까 버려버리시고, 학교 생활 하실 때는 정말 학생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학교 생활을 잘 했는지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친구들과 잘 어울려서 수다 떨 땐 수다도 떨고 공부할 땐 같이 공부도 하고 이렇게 즐겁게 학교 생활 잘 보내시길 바래요. 그러실 수 있어요. 저도 굉장히 내성적인데, 굉장히 내성적이고 저는 원래 친구도 그렇게 많이 사귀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그래도 힘든 일을 같이 하고 힘든 시간을 같이 보내면 동료애가 엄청 쌓여요. 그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절대적인 기회, 갑자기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실습 나갔을 때 함께 실습의 고통을 겪으면서 그 시간들이 쌓이면서 되게 돈독해지기도 해요. 간호학과에 들어가셔서 친구는 어떻게 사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내가 먼저 그 아이들한테 다가가서 말을 할 수도 있고, 그 아이들이 나의 사회 경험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면 또 진짜 진심으로 얘기해 주실 수도 있고요.
또 나의 사회 경험이 조별 발표에 도움이 된다면 내가 자청해서 좀 귀찮더라도 내가 할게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고요. 족보도 꼭 사서 하시고 학과 내에 동아리 활동 같은 거 하시면 또 그 동아리 안에서도 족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. 같이 3년 동안 있어야 되는, 3년이 뭐예요? 그 이상 있을 수도 있는 동료를 얻는다 생각하시고 누군가에게 나와 비슷한, 또 내가 친해지고 싶은 누군가에게 나의 진심을 다해서 꼭 함께 가는 동료를 꼭 만들어 보세요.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했으니까. 요새 다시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이에요. 여러분 꼭 마스크 하시고 손 깨끗이 씻으시고 건강에 꼭 유의하시고 아프지 마세요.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